30대 중반 결혼 5년차고 딸 하나 있어. 원래 남편이랑 딩크 혹은 낳더라도 경제적 여유 충분하면 낳자 주의였는데 내가 주기가 불규칙해서 불안해서 호르몬 피임했더니 몸 아작나서 제거한 뒤 아이가 바로 들어섰어. 둘 다 워라밸 망한 맞벌이라 현재 몇 년째 친정에서 육아도움 주시고 있어. 시어머님이 임신 때 참고로 나는 힘들어서 애는 못 봐준다. 너가 엄마이니까 너가 직장을 그만두던지 휴직을 하던지 너가 알아서 키우렴 이라고 딱 못 박아 얘기해서 알겠다 했지. 참 냉정하시네 싶었지만 나도 굳이 손 벌리고 코 끼고 싶진 않아서 결혼할 때도 지원금은 친정 80시가 20. 그래도 그닥 여유 없는 형편에 몇 천만 원이라도 지원해 주신 거에 대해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잘하려고 노력하고 있었거든. 큰 돈이니까. 근데 그 20 줬다고 생색생색을 어우. 그땐 반오기로 받아냈는데 지금 너무 후회 중이야. 그런데 애 하나인데도 너무 힘들어서 남편이랑 상의 끝에 애 하나도 친정엄마 고생시키면서 키우는데 둘째는 꿈꾸지 말자라고 결론이 났고 바로 정관수술을 했어. 어느 날 또 시부모님이 둘째 타령을 하시길래 남편이 우린 이제 둘째는 없다. 수술했으니까 그런 소리 하지 마시라고 말했는데 완전 난리가 난 거야. 지금 뭐라고 한 거냐 미친놈이냐. 네가 미친 거냐 왜 허락도 없이 그런 짓을 하냐. 남편이 거의 1시간 욕먹다가 집에 왔어. 옆에서 나는 이게 욕먹을 일인가 싶은데 너무 당황해서 말도 안 나왔어. 참고로 남편 어릴 때 시가에서 지원받은 거 하나 없이 자랐어. 뭐 지원이라도 빵빵했으면 100번 1000번 양보해서 이해라도 하겠는데 집에 와서도 계속 빡치는 상태야. 평생 보고 싶지 않아졌어. 뇌구조가 궁금해졌어. 도와줄 생각도 없고 육아 지원해줄 돈도 없는데 왜 정관 수술했다고 미친놈이네 이기적인 놈이네 욕을 하는 걸까. 우리 시부모님 심리 좀 알려줘. 제사밥 얻어드시고 싶어서 그런 건가 싶기도 해. 아주버님네 아들 하나 있는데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형님이 조카 데리고 이혼하셨거든. 아예 연락 두절이야. 그런데 지금 태어나는 세대가 할머니 할아버지 제사를 지낼 것 같진 않아 보이는데 혹시 그 희망이 있으신 걸까? 그냥 이 정도는 다들 넘기고 사는 거.